아, 할아버지. 입에서 냄새 나요.
어떤 어르신은 사랑하는 손주가 얼굴을 가까이 하는 걸 피하니까 너무 속상해서 눈물을 보이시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도 정말 아팠고, 그래서 오늘만큼은 꼭 이 이야기를 나눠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양치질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입냄새가 사라지지 않아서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30년 동안 구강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이준혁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입냄새 때문에 가족들과 대화조차 망설이시는 모습을 수없이 지켜봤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입냄새의 원인을 치아나 잇몸 문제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양치를 하루에 서너 번 하셔도 냄새가 계속 난다면 그건 다른 곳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바로 목 안쪽 편도에 생기는 작은 결석 때문일 수 있어요. 이 결석은 눈으로 잘 보이지도 않고 통증도 별로 없어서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치시는데, 방치하면 입냄새뿐 아니라 목 불편감까지 계속 따라다니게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제가 오랜 연구와 현장 경험을 통해 정리한 것들이에요. 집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관리 비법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방법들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입냄새 고민이 확실히 줄어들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만난 72세 김영호 어르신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김영호 어르신은 정말 성실하신 분이셨어요. 양치질을 하루에 5번이나 하시고 구강청정제까지 꼬박꼬박 사용하셨는데도 입냄새가 전혀 사라지지 않는다고 걱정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손주가 할아버지 입에서 냄새 나요 라고 말하는 순간 너무 속상하고 창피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는 손주랑 얼굴을 마주하고 이야기하는 것조차 조심스러워졌다고 하셨어요. 제가 직접 김영호 어르신의 목 안을 살펴보니까 양쪽 편도에 노란색 결석이 여러 개 박혀 있었습니다. 크기도 제법 되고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가글법부터 시작해서 기침압력법, 혀 운동 마사지 같은 생활 속 관리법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렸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시면서도 열심히 따라 해주셨죠. 그렇게 한 달이 지나서 다시 뵈었을 때 김영호 어르신 표정이 정말 환하셨어요. 손주가 이제는 할아버지 뽀뽀해주세요 라며 먼저 달려든다고 하시면서 너무 행복해 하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 하나가 가족 간의 행복까지 바꿔놓는 걸 보면서 제가 전해드리는 정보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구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핵심적인 실천법을 놓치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정말 모든 걸 바꿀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처럼 여러분도 식습관이나 생활 속 작은 습관만 바꾸셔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입냄새의 진짜 범인이 무엇인지, 우리 일상에서 어떤 위험 요소들이 편도 결석을 만들어내는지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도 결석이라는 게 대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우리 목 안쪽 양옆에는 편도라는 조직이 있는데요. 이 편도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막아내는 파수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편도가 어릴 적 목감기나 편도염을 반복해서 앓으면 표면이 점점 거칠어지고 작은 구멍들이 생기게 돼요. 그 구멍에 음식물 찌꺼기랑 세균 사체, 침 속의 칼슘 성분 같은 게 뭉쳐서 굳어지면 노란색이나 흰색의 작은 알갱이가 만들어지는데 그게 바로 편도 결석입니다. 한국구강학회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요. 성인 중에서 약 40%가 살면서 한 번 이상 편도 결석을 경험한다고 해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인 거죠. 제가 만난 68세 박순자님도 아침마다 입에서 심한 냄새가 나서 가족들 앞에서 말하는 게 불편하셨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 편도 결석이 원인이었습니다. 이런 결석은 크기가 쌀알만 한 것부터 좀 큰 것까지 다양한데요. 문제는 이게 세균 덩어리라서 냄새가 정말 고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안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입안이 건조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거울로 목 안을 한 번씩 들여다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손가락이나 이쑤시개 같은 날카로운 도구로 억지로 파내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편도 조직은 굉장히 예민해서 상처가 나면 오히려 세균 감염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기침하다가 작은 노란 알갱이가 나온 경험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편도 결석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생긴 편도 결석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입냄새예요. 양치질을 아무리 열심히 하고 구강청정제를 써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편도 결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서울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편도 결석이 있는 분들의 70% 이상이 심한 구취를 동반한다고 보고되어 있어요. 이 냄새는 계란 썩은 냄새나 하수구 냄새처럼 정말 불쾌한 냄새가 나는데 이게 황화수소 같은 휘발성 황화합물 때문이거든요. 제가 만난 75세 이정호님은 치실까지 매일 사용하면서 정말 구강관리를 철저하게 하셨는데도 냄새가 안 사라져서 고민이 많으셨어요. 알고 보니 편도 결석이 계속 새로 생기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첫 물 한 잔으로 밤새 입안에서 번식한 세균을 씻어내는 습관부터 시작하라고 권해드렸어요. 이렇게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세균 증식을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주의하실 건 단순히 입냄새 제거제나 가글만 과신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제품들은 일시적으로 냄새를 가릴 뿐이지 근본 원인인 편도 결석을 없애주지는 못하거든요. 혹시 여러분은 아침에 물 먼저 드시나요? 아니면 양치 먼저 하시나요? 저는 물 한 잔 마시고 나서 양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어떤 분들한테 편도 결석이 잘 생길까요? 우선 어린 시절에 편도염을 자주 앓으신 분들이 위험해요.
편도가 반복해서 염증을 겪으면서 표면이 울퉁불퉁해지고 구멍이 많이 생기거든요. 또 입으로 숨 쉬는 습관이 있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을 쉬면 입안이 건조해지면서 침 분비가 줄어들고 그러면 세균이 더 쉽게 번식하게 됩니다. 일본 도쿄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 중에서 35%가 편도 결석을 경험했다고 해요. 위산이 목까지 올라오면서 편도를 자극하고 그게 결석 형성을 촉진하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70세 최미경 님도 코막힘 때문에 항상 입으로 숨을 쉬시다가 편도 결석이 반복적으로 생기셨어요. 그래서 코호흡 훈련을 천천히 시작하시고 자기 전에는 가습기를 틀어서 목이 마르지 않게 관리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습관을 바꾸는 게 처음엔 쉽지 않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연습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한 달만 노력하셔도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밤에 입 벌리고 주무시는 경우 많으신가요? 가족분께 한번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도 결석이 생기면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 가장 흔한 게 목에 뭔가 걸린 듯한 이물감이에요. 마치 생선가시가 걸린 것처럼 답답하고 불편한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 그리고 기침할 때 작은 알갱이가 튀어나오기도 하는데 그게 바로 편도 결석이고요. 심한 경우에는 귀까지 통증이 느껴질 수 있어요. 편도와 귀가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그런 거예요. 대한이비인후과학회 자료를 보면 편도 결석 환자 중에서 40% 정도가 귀 통증을 호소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도 상담하다 보면 귀가 먹먹하거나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66세 정인수님도 목에 생선가시가 걸린 듯한 느낌 때문에 늘 답답하다고 하셨는데 편도 결석을 관리하고 나니 그 증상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이럴 때는 혀 운동 마사지가 도움이 됩니다. 혀로 입천장을 지그시 눌러주거나 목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을 하시면 편도 주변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불편감이 줄어들어요. 다만 너무 강하게 자극하시면 오히려 통증이 심해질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은 목에 가시가 걸린 듯한 답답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이제 이렇게 불편을 일으키는 편도 결석을 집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현장에서 효과를 확인한 구체적인 방법 7가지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말씀드릴 방법은 미지근한 물로 가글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을 입에 머금고 고개를 뒤로 젖혀서 목 깊숙이 물이 닿도록 30초 이상 가글해 주시면 돼요. 이때 물의 온도가 중요한데요. 너무 차가운 물은 목을 자극하고 너무 뜨거운 물은 편도 조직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까 미지근한 정도가 딱 좋습니다. 하루에 4번 정도 하시되 특히 자기 전 가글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밤사이에 세균이 번식하는 걸 막아주거든요. 여러분은 가글할 때 보통 몇 초 정도 하시나요? 30초가 생각보다 긴 시간이니까 처음엔 조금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익숙해지면 괜찮으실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기침 압력법입니다.
이건 제가 많은 분들께 알려드려서 효과를 본 방법인데요. 복부에 힘을 주고 강하게 기침을 하면 그 압력으로 편도 결석이 밀려 나올 수 있어요. 다만 너무 무리하게 반복하시면 목이 아플 수 있으니까 하루에 두세 번 정도만 하시고 특히 목에 이물감이 있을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억지로 너무 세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연스럽게 힘을 주시면서 기침하시면 됩니다. 혹시 기침하다가 노란 알갱이가 나온 경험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편도 결석이 나온 거예요. 세 번째는 워터픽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워터픽은 원래 치아 사이를 세정하는 기구인데 이걸 편도 관리에도 쓸 수 있습니다. 물줄기로 편도 표면에 붙어있는 결석을 부드럽게 떼어낼 수 있거든요. 처음 사용하실 때는 꼭 약한 압력부터 시작하셔야 해요. 갑자기 강한 압력으로 하시면 편도가 다칠 수 있으니까요. 주에 두세 번 정도 거울을 보면서 편도를 향해 골고루 분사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엔 조금 어색하실 수 있는데 몇 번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워터픽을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로 혀 운동 마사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도구 없이 할 수 있어서 정말 간편한 방법이에요. 혀로 입천장을 지그시 눌러주면 목 근육이 자극되면서 작은 편도 결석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하루에 10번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 무리하게 너무 세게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저녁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습관처럼 하시면 정말 좋아요. 꾸준히 하시면 편도 주변 근육도 건강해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져서 결석이 덜 생기게 됩니다. 혀 운동으로 목 안 근육을 풀어본 경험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면봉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조심스럽게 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거울을 보면서 편도 결석이 보일 때만 살살 눌러서 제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억지로 파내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출혈이 생기거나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거든요. 꼭 손을 깨끗이 씻고 새 면봉만 사용하셔야 하고요. 알코올 소독한 면봉을 쓰시면 더 좋습니다. 보이는 결석만 아주 부드럽게 건드려서 떨어뜨리는 정도로만 하시고 잘 안 떨어지면 무리하지 마세요. 면봉으로 편도 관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로 소금물 가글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반 물 가글도 좋지만 소금물은 더 효과적입니다. 소금의 삼투압 작용으로 세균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여주거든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반 티스푼 정도를 녹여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짜지 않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너무 짜면 오히려 목이 따가울 수 있거든요. 하루에 3번, 특히 식사 후에 활용하시면 음식물 찌꺼기도 씻어내고 세균도 억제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예요. 혹시 소금물 가글 해보신 분 계신가요? 처음엔 조금 이상하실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 개운한 느낌이 정말 좋으실 거예요. 일곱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좋은 세균을 늘려서 구강 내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입안에도 좋은 균과 나쁜 균이 있는데 좋은 균이 많아지면 나쁜 균이 줄어들면서 편도 결석도 덜 생기게 됩니다.
다만 당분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세균 번식을 도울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요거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을 꾸준히 드시면 자연스럽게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 중에 어떤 걸 가장 자주 드시나요? 저는 아침마다 플레인 요거트 한 컵을 꼭 먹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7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편도 결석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한꺼번에 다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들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입냄새의 원인은 치아나 잇몸 문제라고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양치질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건 잘못된 상식이에요. 진짜 원인은 목 안쪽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편도 결석일 수 있거든요. 올바른 관리는 치아만 닦는 게 아니라 목 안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거예요. 만약에 편도 결석을 그냥 방치하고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입냄새는 점점 더 심해지고 목의 이물감도 계속 느껴지면서 일상생활이 정말 불편해집니다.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얼굴 맞대고 이야기하는 게 꺼려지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자신감이 없어져서 점점 위축되시게 돼요. 심한 경우에는 편도가 계속 자극받으면서 만성 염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제가 오늘 알려드린 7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집에서도 충분히 편도 결석을 관리할 수 있고 입냄새가 확실히 줄어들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가족들과 대화할 때도 더 이상 망설이지 않으셔도 되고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뽀뽀해 달라고 먼저 달려올 거예요. 목 불편감도 사라지면서 훨씬 개운한 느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고르라면 뭘 추천해 드릴까요? 저는 자기 전 미지근한 물로 30초 이상 가글하는 습관을 꼭 시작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정말 좋거든요. 밤사이에 세균이 번식하는 걸 막아주고 낮 동안 쌓인 음식물 찌꺼기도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어요. 그냥 물 한 컵만 준비하시면 되니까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요. 처음 며칠은 습관이 안 돼서 까먹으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양치컵 옆에 메모지를 붙여두시거나 휴대폰 알람을 맞춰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만 꾸준히 하셔도 목이 훨씬 개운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달 정도 지나면 확실히 입냄새가 줄어드는 걸 가족들이 먼저 알아차리실 거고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입냄새를 줄이는 건 물론이고 가족과의 대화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손주들이 얼굴을 가까이 하는 걸 꺼리지 않고 친구들과 만나서 마음껏 웃고 떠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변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직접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도 30년 동안 이 분야를 연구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더라고요.
거창한 방법보다는 작고 간단한 습관을 매일 실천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걸 골라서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한꺼번에 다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익숙해지면 다음 방법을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입으로 숨 쉬는 습관이 편도 결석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코가 막혀서 어쩔 수 없이 입으로 숨을 쉬시는데 이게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수면의 질부터 시작해서 혈압, 면역력까지 영향을 주는 내용이니까 꼭 함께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혹시 여러분도 입냄새 때문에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 중에서 어떤 걸 먼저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듣는 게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